사도행전 8장 36절에 보면은 빌립에게서 복음을 들은 에티오피아 장군이 한 얘기가 적혀 있습니다. 이렇게 그분이 말했어요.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냐? 이렇게 물은 질문이 있습니다. 오스카상을 두 번이나 수상한 미국의 대표적인 여배우 셀리 필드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은 모든 사람이 간절히 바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분은 1985년에 두 번째로 오스카상을 받았는데 그 수상 소감을 이렇게 말을 했대요. 저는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에게 인정받고 싶었어요. 처음 상을 받았을 때는 그걸 못 느꼈는데 이번에는 느낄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저를 좋아하신다는 사실을 부인할 수가 없네요. 바로 이 순간 여러분이 저를 좋아한다는 사실 말이에요. 이렇게 말을 했대요. 성경에서 에티오피아 장군 내시였는데 그분이 장군이었죠. 그 장군도 자기가 받아들여진 일로 인해서 무척 감격했습니다. 이분은 이방인이면서 또 내시였었는데 예루살렘 성전의 안뜰로 들어가지를 못했습니다. 이방인이니까 들어가게 해주질 않았죠. 하지만 이분은 성전에 들어가기를 간절히 원했었어요. 빌립은 그분이 예루살렘으로 왔다가 실망하고 돌아가신 걸 봤습니다. 그 에티오피아 장군은 그때 마차를 타고 집으로 가면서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어요. 그 이사야서에는 이런 말이 있어요. 나의 언약을 굳게 지킨다 하는 말이 있고, 내 신은 내 집에서 내 성 안에서 기념물과 영원한 이름을 받을 것이라는 그런 약속을 읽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그때 빌립이 나타나서 예수님을 가르쳐 주었어요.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그랬더니 이 에티오피아 장군은, 보라, 여기 강물이 있는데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냐? 세례를 받고 싶었던 거죠. 자기도 이젠 드디어 받아들여졌다는 것을 느끼고 싶었던 거죠. 그분이 묻고 있었던 것은 정말 나도 받아주나요? 나도 거기에 속해 있나요? 그런 질문이었죠. 빌립은 예수님이 막힌 담을 모두 다 허물으셨다는 그 증거로 그 장군에게 그 자리에서 세례를 베풀어 줬습니다. 예수님은 죄에서 돌이켜서 주님을 믿는 모든 사람을 다 품으시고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에티오피아 장군은 기뻐하면서 가던 길을 갔다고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마침내 이분은 완전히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된 것이죠. 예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은 어떻게 해서 다 하나님의 가족이 될까요? 세례를 받는다는 것이 어떻게 이 사실을 마음속에 깊이 새겨줄까요? 사랑하는 예수님, 저희들이 주님께 속했기 때문에 저희는 하나님이 가족이 된 거 감사드립니다. 아멘.